아, 안녕하세요. 계속해요? 저 터미널 앞에 청록 다방에서 근무하는 김양희입니다. 일단요. 저희 다방에 자주 오시는 손님 여러분들 진짜 감사드리고요. 아, 세탁소 김 사장님하고 철물점 박 사장님 외상 빨리 좀 갚아주세요. 세탁소 김 사장님은 47,000원이고 철물점 박 사장님이 104,000원인데요. 빨리 갚아주시면 4,000원 까고 10만 원 퉁쳐드릴게요. 저 진짜 월급에서 까인단 말이에요. 빨리 갚아주세요. 또 해요? <clears throat> 엄마, 나 선옥이 잘 있나? 이거 들리나? 엄마, 비 오네. 기억나? 나 집 나올 때도 비 왔는데. 엄마 그거 알아? 나 엄마 미워서 집 나온 거 아니거든. 그때는 내가 엄마 미워하는지 알고 있었는데 지금 나와서 생각해보니까 세상 사람들 다 믿고 엄마만 안 믿더라. 그래서 내가 미웠어. 내가 너무 미워가지고 좀 막 살았다. 아, 나 미쳤나 봐. 엄마, 나 비 오는 날이면 항상 엄마가 해주던 부침개 해보거든. 근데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 해봐도 그때 그 맛이 안 나. 아, 엄마, 엄마 보고 싶어. 아, 엄마 너무 보고 싶어.